할렐루야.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오후 찬양 예배는 당회원 주관 헌신 예배로 드립니다. 기도로 헌신의 제단을 준비하는 성도들 되시기 바랍니다. 전교인 기도회가 십삼 일 금요일 오후 여덟 시 본당에서 있습니다. 함께 마음을 모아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세워가는 성도들 되시기 바랍니다.
설 연휴 기간 주일 오후 찬양 예배와 수요 예배는 정상적으로 드리며 십육 일 월요일부터 십팔 일 수요일까지 새벽 기도회는 개인 기도회로 대체합니다.
설 명절 예배 순서지가 필경대 위에 비치되어 있습니다. 필요한 만큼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육 년 새해 기도 제목을 작성하여 안내위원 및 헌금함에 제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연말정산 기부금 영수증이 필요하신 분들은 신청서 작성하여 신청함에 넣어주시기 바랍니다. 느헤미야 프로젝트가 계속됩니다. 기도 섬김, 물질 섬김, 봉사 섬김 가운데 함께 참여함으로 하나님의 전을 세워나가는 성도들 되시기 바랍니다. 새 성전 이름 공모전, 비전홀과 구사택, 새 성전 이름 공모전을 진행합니다. 양식의 이름을 적어서 이 층 로비 기부금 영수증함에 넣어주시기 바랍니다. 선정되신 분께 소정의 상품을 드립니다. 오늘 오후 찬양 예배 후 컨테이너 안에 있는 식당 물품을 이동합니다. 성도님들의 협력과 동참이 필요합니다.
오늘도 예배의 자리 가운데 나오신 모든 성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